안녕하세요, 미누입니다. 오늘은 많은 수비 방법이 있지만 Q 수비에 대해서 알려드릴 건데요. 우선 수비를 잘하는 방법은 딱 한 가지입니다. 눈치가 엄청 빨라야 합니다. 상대가 어디로 줄지 예측을 잘해야 커팅을 할 수 있는데 그걸 도와주는 게 Q 수비입니다. 보통 우리 Q 수비를 어떻게 사용하시나요? 제가 챌린저 이하분들하고 게임하면서 느낀 건 Q를 사용할 때 두 가지를 많이 사용하십니다. 첫 번째, 수비하러 달려가면서 Q 누르기. 두 번째, C 수비하면서 Q 누르기. 사실 이 방법도 어떤 상황에서는 좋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Q를 이해해야겠죠? 자, 이것부터 기억하시면 됩니다. 선수 위의 회색 커서는 Q 수비 혹은 변경될 다음 커서입니다. 그래서 Shift로 커서를 지정해서 변경할 수 있는데 Q 수비와 아주 궁합이 좋습니다. 우선 사이드에서 Q 수비법인데 사이드에서 수비할 때 절대 달려가면서 Q 누르시면 안 됩니다. 달려가면서 Q를 누르게 되면 선수가 딸려오는데 그게 뒤쪽 선수가 될지 센터백이 될지 모릅니다. 그렇다고 회색 커서를 찾고 누르는 건 너무 어렵습니다. 그래서 쉬운 방법이 사이드 쪽에 윙백 커서를 잡고 일단 같이 뛰어줍니다. 뛸 땐 상대가 일자로 뛰면 저희도 일자로 뛰다가 살짝 대각선을 눌러서 거리 좁히고 다시 일자로 뜁니다. 만약에 안쪽으로 들어온다? 그러면 그냥 일자로 뛰시면 됩니다. 그리고 상대 근처에 도착하면 그때 커서를 바꿔줍니다. 그리고 Q를 누르면 붙어있는 선수가 Q 수비하게 됩니다. 우리가 잡고 있는 커서로는 상대방이 패스했을 때 우리가 위험할 것 같은 지역을 방어해주면 됩니다. 실전에서 사용하는 방법을 느린 화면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상대가 드리블하는 방향에 따라서 커서 잡은 수비로 똑같이 따라갑니다. 그리고 뒤에 있는 선수로 커서를 변경한 다음 Q 수비를 붙이고 옆에 있는 선수를 마크를 합니다. 그 다음 상대가 뒤로 공을 빼자 줄 곳이 없는 게 보이시죠? 이 상태로 압박을 들어가서 커트해내는 장면입니다. 이제 이 장면을 빠르게 보겠습니다. 지금 장면의 핵심은 상대방에게 수비를 달라붙은 다음에 커서 변경해서 Q로 압박하는 게 핵심입니다. 중원에서 수비할 때는 웬만하면 저는 상대 드리블 방향 보고 커서 수비로 뺐는데 이게 조금 어렵습니다. 그래서 쉬운 방법은 사이드 수비할 때처럼 커서 붙여놓고 Shift를 활용해서 센터백을 잡습니다. 그리고 상대가 스루 패스를 찌르거나 패스할 것 같은 곳을 방어합니다.
지금 말씀드린 것들이 다 예측입니다. 근데 제가 공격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렸을 때 상대 위험지역으로 들어가는 방법을 알려드렸잖아요. 우리는 그 위험지역을 막으면 됩니다. 제가 수비하는 장면을 보여드릴 건데요. 커서 변경되는 걸 유심히 보시길 바랍니다. 커서가 엄청 많이 바뀌죠. 처음에는 엄청 어려우실 거예요. 저도 그랬습니다. 근데 FC 온라인은 원래 수비가 더 어렵기 때문에 만약에 이게 연습이 된다? 챔스 금방 찍을 수 있습니다. 저희 구독자분들이 티어 떡상하는 그날을 그리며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 궁금하신 건 댓글 남겨주시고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